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사백사십오 장 찬송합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육십구 페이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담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에 그 말씀을 듣던 무리들의 질문과 또 예수님의 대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아주 중요한 그런 내용입니다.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뵙고자 하는 일로부터 예수님은 자신의 때, 즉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가 되었다는 것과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던 무리들은 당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생애 사역을 마칠 때쯤에 유대인들 사이에 예수님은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하는 그런 인식이 팽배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이 들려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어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율법을 잘 알고 있던 유대인들로서는 이것은 모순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메시아, 그리스도는 영원히 계신 분으로 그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그 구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이 죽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이건 충돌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기를 자신들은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알고 있는데 예수님은 계속해서 인자는 들려야 된다, 죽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니 혹시 그 인자라는 존재는 예수님과 다른 분인가 그렇게 지금 질문을 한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무리들의 질문에 직접적으로 대답하지 않고 그들에게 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빛이 있는 동안에 빛 가운데로 다녀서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그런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빛을 믿으라 하는 말인데 결국은 예수님을 믿으라 하는 그런 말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은 단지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지상에 계실 이천 년 그때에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믿으라 그렇게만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우리는 더 이상 그럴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복음이 선포될 때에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믿을 수 있는 기회가 항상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회 있을 때에 예수님을 빛으로, 즉 구주로 믿고 받아들일 때에 소망이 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로 믿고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분이, 하나님이 고난받아 죽는다는 것은 전혀 상상할 수도 없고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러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될 수 없고 메시아도 될 수 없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유대인들에게 걸림돌이 되었고 헬라인들에겐 미련한 것이 되었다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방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들은 도저히 생각해낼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죄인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셨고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 우리의 인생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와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존재가 있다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 밖에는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또 그럼에도 합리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하고 이해되지 않는다면 믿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기회 있을 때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빛이 비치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날마다 빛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자들이 복된 자들이다라는 것을 알고 이 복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을 잘 보내게 하시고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빛이 있는 동안에 빛 가운데로 다니라 하였습니다. 복음의 빛이 비치는 동안에 기회 있을 때 예수님을 붙잡고 끝까지 믿음 생활 잘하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이 나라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성교회와 함께 하셔서 새 일을 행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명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태중생명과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잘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